그 풍선 지원 좀 해줘도 그 다 알아차려?
응.
이 게임 자체에서? 야, 근데 그거 어떻게 알아? 근데 그 지원이 뜨긴 뜨는데, 그게, 아, 지원 누르면은 그냥 지원이 되구나.
아직 7명. 제발 나도 필요하다 말이야. 다시요.
클랜 전쟁 하자. 참여합시다. 클랜 전쟁.
네, 내가 이제 클랜 전쟁 못해.
예, 님, 잠깐만요.
잠시만, 야. 한번 우리 달걀이 친구들한테
방문해주고,
아니, 아무 평생 훈련소를 찾아보자 진짜 한번.
안병울. 암흑병사 훈련소가 어딨지?
없어.
분명, 있긴 있을 거야.
없어.
잠깐만, 찾아봐.
아, 주변도 없어. 장애인 2개 있고.
장애인스 여기 나왔던데, 이분이.
응.
아, 더 있어. 두 개 말고 더 있어. 암흑병사 훈련소가 어딘가 있을 텐데. 찾아보자.
뭐지? 이거 분명 7월 이거 분명 7월이잖아.
이거는 동광. 아니, 있을 텐데?
맞아? 이거 분명 7월인데?
우리가 못 찾는 건가?
아니면 진짜 아예 없는 건가?
아니, 암흑병사를 뽑으려면 지금 여기 암흑병사가 여기 암흑 드래곤 있잖아.
아니 이거 그냥 훈련소야.
아니, 암흑 드래곤 있잖아.
이거 훈련소야.
아니, 드래곤, 암흑 드래곤.
이거 훈련소라고!
훈련소 왜 드래곤 있어? 드래곤이 훈련소야?
여기 있다.
아, 드래곤이 훈련소야?
어!
그래?
어.
진짜?
어.
아, 그래?
여기 있다. 아무병 훈련소 여기 있다.
여기 있었네.
와, 여기 있다. 찾았다!
있었네.
야, 진짜 얘 훈련소야. 맞아?
아, 뭐, 쟤, 암흑 드래곤이?
응, 쟤 훈련소야.
진짜? 아니, 그러니까 얘, 아, 그래, 훈련소군, 얘도.
야, 베이비 드래곤이 훈련소인데 얘가 암흑병사겠냐? 솔직히 베이비 드래곤이 훈련소인데.
아, 클로 하고 싶다.
잠시만, 야, 잠시만, 뭔가 이상해.
왜요?
야, 봐봐. 베이비 드래곤 훈련소 레벨 11? 9. 뭔가 이상한데?
베이비 드래곤 더 센가 봐.
아니, 베이비 드래곤은 드래곤하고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그니까.
뭔가 이상한데.
점핑 트랩, 이게 점핑 트랩이란 거죠.
아, 근데 이거 고블린 이거 점핑 트랩보다 빠르다던데?
맞아요. 하지만 가끔 걸릴 때도 있죠.
진짜 봐봐. 점핑 트랩보다 빠르고 자원회상 끊어쓴 영망.
나 아까 그래서 아까 고블린 점핑 트랩 안 걸리는 거 봤어. 갑자기 슥 지나가더니 갑자기 딴 애가 지나가다 갑자기 점핑 트랩 발동되던데?
봐봐.
야, 이제 전투하러 가자.
얘도 폭탄병 2명 지원해주고 얘 1명 지원해주자.
해골 비행선은 왜 안 줘?
비행선이 없어! 없다고, 없다고, 없다고 몇 번을 말해! 아! 이걸 비행선이 없는 서설뿐.
아, 이제,
잠시만, 봐봐.
아,
근데 이거 벌룬 색깔 원래 뭐냐? 근데 벌룬 원래 이렇게 돼 있네. <laughs> 방어시설. 근데 얘만 있으면 박격포하고 대포는 끝나지.
7, 6, 5.
오호.
하지만 공중 공격을 할 수 있는 그 무기가 있잖아. 그거는 대공포도야?
대공포. 어. 대공포하고 대공지뢰하고 대공폭탄. <laughs> 세 개 정확히 말했다.
야, 이거 이 세계는 엄청 넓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어떻게 해?
보호막 보석 써야 되더라고? 이거 아닌데? 아, 여기 있다, 보호막. 보석 써야 돼. 2시간 가드.
일주일 모드로 뜬다.
보호막. 일주일 보호막 있으면, 뭐, 걱정할 필요는 없지. 일단 방어로 이거 좀 툴 배치 좀 하자.
이게 얼마야?
몰라.
어디?
일단 봐봐.
이걸 이 해골병사에 대비해서 이거 두 겹, 아니 세 겹, 아니 이거 좀 그 칸을 띄어서 두 겹으로 하는 것도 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하고, 이 정도에서 다시.
이건 바로 지을 수 있어?
응.
아니 이거 실장은 돌려 됐어.
됐다. 그리고
이게 뭐하게?
지금 최대한 방어시설을 강하게 만드는 중이잖아. 됐다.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투입했을 때는 한 개 더 있지.
이쪽으로 투입하면 두 개가 있고.
근데 문제는 이쪽으로 투입하면 망하는 거지.
이제 가장 여기서 이렇게 쭉 하지. 그래. 아니 여기에서 이렇게 두 겹을 만들어.
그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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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주 선택. 얘 봐봐.
이렇게 하고.
말하고 있는데 해골병사들은 이 해골병사들 골릴 수, 그러니까 그 폭탄병 골릴 수 있는 그런 거 있어.
상태.
이거를 가끔 이상한 데로 옮겨 사이사이 막 듬성듬성하게 놔둬. 그러면 해골병사에 쓸데없이 그거만 터뜨리잖아. 그래 난 가까이 있는데 듬성듬성하게 하나씩 놔둬야 돼. 내 전략이야.
아, 나는 일단 최대한 이거 다른 걸 뭔가 방해. 나는 일단 최대한 홀에 침투하지 못하게 하고 있어. 나 내 전략은.
어. 야, 건물 건물 따로따로, 야, 건물마다 따로따로 장벽하지 그래 차라리. <laughs>
아니, 그거 트롤 배치잖아.
트롤 배치 괜히 솔직히 돈을 많이 드는데 사람들이 개 짜증나해.
트롤 배치라고.
싸우는 중.
오!
어, 다 죽었죠.
근데 이거 아처 내가 보낸 것 같은데? 이 아처 내가 보낸 것 같은데?
여기는 갑자기 점프해주고 위로 올라왔어.
승 패배.
근데 왜 아처가 저 담 넘었어?
이쪽 아처니까.
어?
이쪽 아처야.
아, 그래?
이쪽 아처야. 우리 팀 건 다 뛰어넘어. 야, 잠시만, 요청 또 하자. 아니, 아니면 벌루줌. 폭탄병 하나밖에 안 남았다. 폭탄병. <laughs> 폭탄병. 근데 이쪽 투입했을 때 진짜 근데 트롤 배치 그거 알아?
아, 맞아.
트롤 배치는 진짜
아, 이제
주변에 이거 홀에만 못 들어가게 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제
여러분들 다음 편에
계속합니다.
정찰 좀 하자.
정찰하고 끝내겠습니다.
응? 뭐야?
저기 또 다른 우리말 아니지?
어.
우리말에 배치 이렇게 생겼어.
와, 이쪽으로 들어가네.
야야야야야, 아까 당한 사람인데?
그러게?
아까 얘 이 사람한테 당했잖아. 이제 이 사람 공격하네. 와, 꿀꿀. 빵.
박격포.
잘하네요.
아, 박격포하고 얘도 얘를 공격하는구나. 제로.
그거 말고도 폭죽까지 생긴 것도 공격해.
어, 그거 대공포야.
아니, 그도 폭죽 있어 따로. 띠 이제 곧 있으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고요. 그렇다면 바이! 다시 한번 만나고요. 그렇다면.